한국으로 수학여행이라니. 세인트 카트린 고등학교 졸업반에게 이런 발표는 거의 폭탄이었다. 우리 선배들은 도쿄나 뉴욕, 파리, 런던 세계 최첨단이나 예술의 수도를 다녀온 것이 학교의 오랜 전통이었다. 그런데 유럽도 북미도 아닌 한국이라니. 심지어 그 결정 이후 879번지 파리의 집에 앉아있던 나는 그저 분노와 허탈감에 휩싸일 뿐이었다. 왜 하필 한국이야? 선배들도 SNS에 불만을 쏟아냈다. 누구나 인정하는 파리 최고 명문고 세인트 카트린의 자존심은 쨍하게 긁혀버렸다. 우린 파리의 자랑이고 역대 대통령들이 우리 출신인데 솔직히 우리들 마음속엔 약간의 오만과 우월감이 컸다. 세상은 우리가 이미 다 본 곳이라 생각했거든. 하지만 지금 그 기억 위에 진하게 남아있는 건 단순한 항의와 짜증이 아니었다. 우리의 인생을 송두리째 흔들어 놓을 진짜 세상에 대한 충격이었다는 것. 정말 내가 세상을 몰랐구나. 우리는 모두 우물 안 개구리에 불과했다는 걸 그 여행에서 배웠다. 도대체 한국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길래 프랑스의 최고 엘리트들이 겸손해졌냐고요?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세인트 카트린 졸업반 7일간의 진짜 이야기, 그 생생한 감동을 하나도 빼지 않고 시작합니다. 저는 마리 르페브르, 파리 879번지에서 사는 평범한 고등학생이자 우리 집안의 첫 여성 대통령 후보라고 농담할 만큼 공부와 야망에 대한 자신감이 컸던 아이였습니다. 제가 다니는 세인트 카트린 고등학교는 프랑스에서 가장 오래되고 권위 있는 사립학교입니다. 나폴레옹이 다녔고 역대 대통령 중 절반이 이곳 출신이죠. 학부모 회의의 장관, 대사, 대기업 임원들이 줄을 서는 진짜 상류층의 사교 무대이기도 해요. 무엇보다 졸업반 해외 수학여행은 우리 학교의 절대적인 전통이었습니다. 작년엔 뉴욕의 월스트리트와 실리콘밸리에, 재작년엔 런던 금융가 옥스퍼드에 다녀왔죠. 모두 최초와 최고만을 쫓는 아이들이고 우리 역시 당연하게 뉴욕, 도쿄 아님 베를린 정도는 갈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느 봄날 집회보다 더 긴장된 학교 강당에서 발표된 한마디. 올해 수학여행 목적지는 대한민국 서울입니다. 터질 듯한 침묵, 그 순간 강당 뒤편에서 친구 샤를이 비명을 질렀어요. 선생님, 농담 아니죠? 서울이 어디예요? 아시아도 아니고 왜 하필 한국이에요? 거기 전쟁 중 아니에요? SNS로 친구들에게 메시지를 날리는 와중에 불과 1시간 만에 200명 가까운 학부모가 학교에 몰려들었습니다. 긴급 학부모 회의엔 샤를 아버지와 최대은행 부행장, 프랑스 재계 거물들, 전직 장관까지 진짜 파리 상위 0.1%의 인맥이 총출동이었습니다.
뜨거운 논쟁이 오갔습니다. 뉴욕도 런던도 아닌데 왜 서울입니까? 최소한 자선활동이라도 하는 게 낫겠네요. 내 딸 위험한 데는 절대 못 보내. 60년대까지 우리가 원조하던 나라 아닙니까? 이런 논란 끝에도 학교 측은 결정을 번복하지 않았어요. 서울은 세계 10대 도시 선진국입니다. 교육부에서 확정한 사안이에요. 눈물로 얼룩진 출발 당일. 공항은 웅장한 장례식장의 분위기였습니다. 검은 옷 입은 학생들, 얼굴마다 난 이 여행 반댈세 써있던 샤를, 부모들은 자녀를 마치 전쟁터에 보내는 심정이었습니다. 나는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인생 최악의 수학여행 시작. 파리에서 서울까지 12시간. 도대체 왜 가는지 모르겠음. 이런 톤으로 올렸어요. 댓글엔 불쌍한 말이 냄새나는 김치나 잔뜩 먹고 와라, 북한에서 조심해. SNS에 조롱과 동정이 넘쳤습니다. 비행기에 오르자 우리끼리 마지막 와인을 돌렸죠. 앞으로 일주일 제대로 된 음식도 없을 테고 문화는커녕 밑바닥 아시아나 구경하고 오겠네. 알렉시스가 한숨 섞인 농담을 했고 나와 모두가 고개를 끄덕였죠. 창밖으로 사라지는 파리 불빛, 그게 멀어질수록 마음은 알 수 없는 먹구름에 휩싸였습니다. 12시간 후면 우린 1960년대 공업국가로 돌아가는 거야. 그래, 일주일만 버티자. 나는 마음속으로 나를 위로했고 그때까지만 해도 미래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를 짐작조차 못했습니다. 비행기 안, 나는 마지막으로 샤넬 안경을 점검했어요. 한국엔 제대로 된 안경점도 없을 거야. 이거 망가지면 답 없다. 몰랐죠. 그 안경이 며칠 뒤 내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운명의 열쇠가 될 거라는 걸. 지긋지긋한 12시간의 비행, 잔뜩 지친 표정, 몸은 늘어진 상태로 인천공항 비행기 문이 열렸을 때 여전히 내겐 마치 후진국의 관문이 펼쳐질 것 같은 불길한 예감뿐이었습니다. 이제부터 일주일간 지옥이야. 속마음으로 그렇게 외치고 있었죠. 하지만 정말 믿기지 않는 풍경이 안쪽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통로는 마치 미래 영화 세트장처럼 깨끗하고 멋졌고 붐비지도 않았어요. 입국장에는 대형 홀로그램이 공중에 범베인의 세인트 카트린 학생 여러분. 입체 자막과 프랑스 라벨 음악이 잔잔히 흐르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입을 다물지 못했어요. 공항 바닥은 마치 거울처럼 반짝이고 곳곳엔 초대형 스크린에서 4K로 한국의 풍경이 흘러나왔어요. 더 충격적인 건 입국 심사였습니다. 우리 모두 노란 로프에 세 줄 길게 줄 서기를 각오했는데 어딘지 모르게 세련된 안내원이 다가와 완벽한 프랑스어로 말했어요. Bonjour 여러분. 단체 관광객은 자동 입국 심사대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자동이더라고요. 여권 스캔, 셀피 한 번 촬영 10초도 안 되어 끝났죠. 파리에선 입국할 때 대부분 이 시간 걸리는데 알렉시스가 자기 여권을 눈앞에 한참 흔들다 미친, 이게 가능해? 라고 반복해서 외쳤어요. 내가 느낄 수 있던 것은 이곳이 후진국이라는 거대한 편견이 산산이 부서지는 소리뿐이었습니다. 움직이는 보도 위, 내 발 아래 증강현실로 발길 안내 화살표가 뜨고 하얀색 로봇까지 다가와 프랑스에서 오신 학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도움이 필요하신가요? 완벽한 프랑스어로 안내했죠. 저를 포함해 대부분은 얼어붙은 얼굴로 로봇을 바라보다 혹시 SF 영화 세트장인가 싶은 착각마저 들었습니다. 세관을 나서니 우리를 맞아주는 건 같은 나이 또래의 한국 학생들이었어요. 안녕하세요. 세인트 카트린 고등학교 학생 여러분. 맨 앞에 선 여학생 수지는 프랑스어로 완벽하게 인사했죠. 파리에서 장기 유학이라도 했는지 억양까지 파리지앵과 흡사했고 첫인상부터 엄청난 배려와 부드러움이 느껴졌어요. 공항은 어떠셨어요? 인천공항은 작년에도 세계 1위 공항으로 선정됐거든요. 라는 수진의 말에 우리끼리 다시 힐끔거렸습니다. 유럽 최고라던 샤를 드골은 뭐였지? 기념비적 착각이겠네. 파리 자부심의 균열. 밖으로 나오니 서울의 도로는 넓고 조화로운 교통 시스템에 먼지 하나 없이 청결했습니다. 나는 도착 첫날 인스타그램에 이게 정말 한국 맞나? 공항이 파리보다 100배는 좋은데? 그 사진과 짧은 글을 올렸어요. 몇 분 안 돼 메시지가 쏟아졌죠. 장난 아니야? 사진 조작 아니야? 진짜? 파리 친구들은 도저히 이해하지 못한다는 반응. 우리를 태운 버스, 각 좌석마다 개인 스크린, USB 충전, 무료 와이파이까지 기본. 보기 힘든 고급스러운 차량에 프랑스 시장 차량도 이렇게까지 아니야. 클레망이 감탄하며 중얼거렸죠. 수진이 한국에선 이게 평균이랍니다. 대답했어요. 파리에선 믿지 못할 일이었죠. 서울의 스카이라인이 버스창 밖으로 흐르는데 그 거리의 조용함과 질서는 유럽 최고 엔진의 힘과도 비교할 수 없었습니다. 저기 보세요. 남산타워예요. 서울의 상징이죠. 도심 곳곳이 미래박물관처럼 현대적이었고 저녁이면 남산타워와 고층 빌딩 LED가 도시를 은은하게 비추고 있었습니다. 도착한 서울국제고등학교 건물 매스 자체가 유리와 철골로 현대미술관 그 자체. 실내 수영장, 헬스장, 3개의 카페테리아, 쾌적한 잔디 운동장. 실내로 들어서니 200명 가까운 단정한 교복의 한국 학생들이 우리를 맞았습니다. 처음 겪는 규모와 환대, 교복조차 명품처럼 세련됐고 봉주르 비앙부니 한국 학생들 200명 전원이 프랑스어로 번갈아 인사를 건넸습니다. 현지 발음, 현지 비율 이건 쇼가 아니었고 진짜 완벽한 유학 파급 실력이었어요.
환영식 공연에서 라비앙 로즈의 장미빛 인생을 완벽하게 불렀고 한국 전통과 현대 댄스, 에펠탑과 경복궁이 홀로그램으로 무대 위에 수놓았습니다. 이게 어떻게 고등학생들이 준비한 공연이야? 우리나라에서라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완성도와 실력을 직접 체험하는 순간이었습니다. 공연이 끝난 뒤 각자 짝이 되었어요. 나와 수진도 그중 한 쌍으로 연결됐죠. 수진은 캠퍼스 곳곳을 안내해줬습니다. 도서관에 들어서니 3층 높이 천장에 책 장서만 수만 권, 각 층마다 최신 태블릿과 PC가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여기는 24시간 열려 있어요. 시험 기간엔 새벽에도 공부하는 친구가 많아요. 파리 명문고라는 자부심이 동시에 무너지는 소리. 우리 학교 도서관은 50년 전 풍경 그대로인데 한국은 이토록 밝고 자유로웠죠. 점심 카페테리아에선 한식, 양식, 중식, 일식 전문 셰프가 그날그날 메뉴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게다가 모든 게 무료, 급식비라는 개념도 없다고요. 프랑스에서 한 달 200유로 넘게 내는 급식비조차 이 정도 수준은 고위 레스토랑 아니면 힘들다는 걸 잘 알았죠. 그리고 점심 자리에서 한국 친구들이 저는 영어, 중국어, 일본어, 프랑스어 해요 라는 말에 우리 모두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을 만큼 자격지심이 들었습니다. 수학 시간엔 태블릿으로 3D 그래프, 미적분 문제를 자유자재로 풀었어요. 프랑스 최고 수학소년 피에르마저. 이게 고등학교 수준이라고? 입을 다물지 못했죠. 한국 친구들이 오늘 밤 홍대 구경 가요 라고 제안했을 땐 우린 파리의 밤 9시만 넘어도 위험하기에 선뜻 믿기 어려웠어요. 특히 프랑스에선 여고생이 밤에 나가기는 정말 금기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수진의 단호한 한마디. 여긴 새벽까지도 정말 안전해요. 걱정 마세요. 반신반의하며 따라 나섰습니다. 홍대 거리는 밤 10시 파리 라탱구 못지않게 활발했어요. 아니, 오히려 중후한 분위기와 젊음, 모두가 공존하는 활기찬 페스티벌 같은 곳이었습니다. 거리 곳곳에서 댄스팀이 공연 중이었고 관객들은 둘러앉아 박수를 쳤습니다. 공연팀은 인상적인 춤을 마치고 관람객들이 자연스럽게 모자에 팁을 넣었어요. 프랑스에서는 절대 불가능한 모습, 길거리 공연 벌어지면 소매치기가 들끓는 나라와 대조적이었죠. 그러다 문득 밤 11시에 한 여성이 혼자 조깅하는 걸 보고 저 여자 혼자 저렇게 뛰어? 겁나지 않나? 한강에선 새벽에도 혼자 운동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한국 친구의 설명. 파리에서는 낮에조차 여성이 혼자 조깅하면 위험한 일이 비일비재한데 이곳은 전혀 달랐습니다.
거리엔 새벽 1시에도 배달 오토바이가 쉴 새 없이 치킨, 피자, 떡볶이를 나르고 클럽 주변엔 싸움도 소란도 없는 줄서기 질서 있는 자유라는 개념이 이토록 일상적으로 실현되어 있다는 사실이 우리 모두에겐 충격이었어요. 숙소에 와서 한참 이야기 나누다 샤를이 말했어요. 이런 게 진짜 자유 아닐까? 두려움 없이 늦은 밤거리를 걷는 것. 그게 진짜 선진국이지. 정말 그 한마디와 우리 모두의 고개 끄덕임. 나는 혼자 침대에 누워 파리에서의 자부심이 무섭게 흔들리는 걸 느꼈습니다. 우리가 선진국이라고 자랑했던 프랑스, 하지만 시민이 안전하게 밤길을 걷지 못한다면 진짜 선진국 맞을까? 그 다음날 아침 수지는 진짜 한국식 일상을 보여주겠다고 했어요. 카페에서 사이렌 오더라는 앱으로 미리 주문하면 우리가 도착했을 땐 내 이름이 적힌 음료와 샌드위치가 이미 준비되어 있었어요. 계산도 앱으로 끝났죠. 파리에서는 커피 한 잔에 20분씩 기다릴 때도 있는데 여기선 기다림이란 단어 자체가 사라져 있었습니다. 버스 위치 앱을 들여다보다가 2분 후 도착하네요. 정말 2분 만에 버스가 왔고 스마트폰으로 교통카드, 신분증, 심지어 결제까지 한 번에 해결. 버스에선 대부분이 스마트폰으로 유튜브, 웹툰, 인터넷 강의를 보고 무료 와이파이가 기본. 호텔, 레스토랑 어디서도 이렇게 빠른 와이파이는 처음이야. 마트에 들어가자 스마트카트에 바코드 대면 가격이 자동 합산, 지도로 원하는 품목 위치까지 안내받고 무인 계산대에선 직접 결제만 하면 바로 물건을 챙길 수 있었어요. 식당은 QR코드로 줄 서지 않아도 되고 테이블에서 태블릿으로 주문 결제 원산지 알레르기 정보까지 확인. 서비스란 게 무엇인지를 한국에서 처음 진짜로 알았다는 친구들의 탄성. 식사 후 샤를이 두통을 호소해 병원에 갔더니 주말인데도 바로 접수, 키오스크로 15분 만에 진료받고 의사가 영어로 진찰, 간단한 검사 후 약국에서 직접 약을 받고 진료비는 3만 원 약 25유로였습니다. 프랑스에선 이 절차가 200유로에 4시간 대기가 기본이거든요. 일상의 속도가 이 나라에선 특별한 게 아니라 모두를 위한 기본이구나. 저녁엔 PC방을 방문했어요. 최신 컴퓨터, 고급 의자, 대형 모니터, 식음료도 자리에서 주문 배달. 이런 시설이 1시간에 1유로도 안 되다니. 모두 탄성. 범죄율마저 0%에 가까운 사회. 이런 첨단 시스템이 모두의 일상에 부담 없고 편리하게 배치되어 있어요. 일요일 저녁 한강 라이트쇼. 수천 명이 돗자리에 앉아 치킨 마이너스 맥주를 배달로 시켜 즐기는 피크닉. 강변 편의점, 깨끗한 화장실, 축제 같은 거리.
드론쇼에는 프랑스 국기, 에펠탑, 한글과 전통무늬까지 하늘에 수놓아졌고 모든 시민이 무료로 평등하게 최고의 문화 서비스를 즐겼죠. 흥분해 있다가 발에 걸려 넘어진 나. 운명의 안경이 산산조각. 파리 명품 안경점에서 한 달 넘게 기다려 산 300유로 샤넬 안경테, 고도근시와 난시라 여분 안경에 맞지도 않고 앞이 흐릿해져 여행 망했다는 절망이 엄습했습니다. 수진과 친구들이 나를 다독였습니다. 한국에선 내일 아침 30분이면 안경 새로 맞출 수 있어요. 30분? 말도 안 돼. 월요일 아침 두통과 맞지 않는 안경에 시달리며 겨우 아침을 넘길 때 수진이 안내한 강남역 비전 옵틱스 안경원. 평범한 상가였지만 아는 또 한 번 미래. 친절한 직원, 최신 시력 검사 장비, 10분 만에 자동 검사 정밀 검사 끝. 안경테는 2만원, 렌즈는 3만원, 총 5만원에서 학생 할인 1만원까지. 파리에서는 500유로는 드는 처방인데 떨리는 마음으로 예쁜 검정 뿔테를 골랐죠. 20분 만에 직접 렌즈 가공, 완벽하게 맞춘 새 안경을 받았고 세상이 쨍마이너스하게 깨끗해졌어요. 친구들이 더 놀랐고 나도 나도 줄이 이어졌어요. 이게 한국이야. 빠르고 저렴하고 완벽해. 모두가 부러움 가득한 시선으로 한국을 다시 보기 시작했죠. 알렉시스는 인스타 라이브를 켜. 믿을 수 없는 한국의 15분 안경 체험. 프랑스 학교 파리 전체가 난리가 났죠. 각종 댓글, 실시간 시청자 1000명, 부모님이 한국 가서 안경 사오라 하신다. 우리 학교 수학여행도 한국 가자. 이게 진짜 혁신이다. 심지어 안경을 쓰지 않던 아이들도 패션용, 선물용으로 줄을 서기 시작했고 직원들은 숨가쁘게 렌즈를 교체, 피팅, 조정 체계적으로 움직였어요. 이 시간 뒤 30명 모두 새 안경을 쓰고 단체 사진을 남겼습니다. 이건 평생의 기념품이야. 기쁨과 자부심이 진짜 뜨거운 감동으로 바뀌었다는 걸 그때 느꼈죠. SNS와 소문은 지금까지 한국에서 겪은 어떤 충격도 뛰어넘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우리 학교 단체 채팅방은 폭발. 지금 출발 중, 안경 맞추러 감, 강남역 어디야? 1학년부터 2학년, 전교생까지 합류, 100여 명이 넘게 한꺼번에 몰려들었어요. 당황한 안경점 사장님, 직원 비상 소집, 다른 지점 지원, 인근 안경점까지 총동원. 1일 만에 150명 넘게 15분 만에 새 안경 제작. 프랑스 마이너스 한국 언론, KBS, SBS 르몽드 신문, 기자와 카메라가 몰려들고 학생들은 여긴 34주 걸릴 일이 15분, 가격은 110이라며 진짜 혁신, 진짜 선진국은 여기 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안경점 사장님의 한마디. 오늘 하루 매출이 한 달치가 됐어요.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건 다음 날 교장 선생님이 영상통화로 말씀하셨어요. 어젯밤 일이 프랑스 전체 화제가 됐다. 사실 너희가 직접 문명의 충격과 배움을 얻길 바랐던 게 이번 한국행의 가장 깊은 목적이었어. 피에르는 겸손, 우리는 너무 오만했다고 했습니다. 샤를은 전통만 지켜오다 변화에 늘 뒤처진 것 같다고. 나는 진짜 선진국은 GDP 역사가 아니라 시민 한 명 한 명이 편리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는 사회라는 걸 알았다. 선생님은 네, 그 깨달음이 이번 여행에서 얻어야 했던 가장 큰 가치였단다. 이제 너희도 세상을 보는 거울이 달라졌지. 일주일 전만 해도 무시했던 나라, 하지만 지금은 너무나 사랑하게 된 나라로 남게 됐습니다. 송별회에서 교환한 프랑스 와인 마이너스 치즈, 한국 전통 선물, 수진이 준 특별한 안경 닦기, 꼭 다시 오세요. 이번엔 더 많은 걸 보여줄게요. 눈물이 고인 채로 공항으로 돌아가는 버스, 아무도 떠들지 않고 바깥 풍경만 바라봤습니다. 파리로 돌아가기 싫다고. 엄마, 아빠 모두가 진짜 세상에 접속한 느낌이라는 걸 고백했습니다. 공항 면세점 한켠까지 안경 즉석 제작 코너 진짜 끝장까지 배려하는 나라라는 걸 또 한 번 보여줬고, 비행기 타기 전 모두 함께 단체 사진, 한국에서 맞춘 안경으로 환하게 미소 짓는 우리 얼굴들. 12시간 뒤 파리, 도착 직후 엘리베이터 고장, 와이파이 느림, 불친절한 공항. 이젠 이 작은 불편들이 절로 눈에 밟혔어요. 파리의 하늘은 여전히 멋졌지만 내 마음 어딘가엔 늘 서울의 푸른 빛이 남아있었죠. 집에 오자마자 부모님께 일주일간의 서울 이야기를 차분히 들려드렸어요. 정말 그 정도로 발전했니? 와서 봐야 해요. 직접 봐야만 믿게 돼요. 그 후 6개월, 파리에도 24시간 편의점, 안경점의 당일 제작 서비스, 어디서든 빠른 서비스와 시민 중심의 변화가 조금씩 움트기 시작했어요. 세인트 카트린 고등학교에선 한국어 선택자가 10배, 한국 대학 진학 희망생 50명 돌파. 나는 서울의 한 대학에 지원해 합격했고, 샤를은 삼성 파리지사 인턴십, 피에르는 한국 IT 연구회 창설. 무엇보다 그 오만하던 학부모회조차 이제는 한국 교육 시스템 연구회가 되어 변화를 배우려 안달입니다. 프랑스 교육부는 한국 전문가를 초빙하여 진짜 혁신을 도입 중, 언론은 한국을 미래의 사회 우리의 내일로 밤마다 조명합니다. 우리 학생들 마음에도 오만 대신 겸손, 편견 대신 열린 시선이 자라났어요. 저 멀리서 수진의 메시지는 오늘도 울립니다. 언니, 가을에 꼭 만나요. 이번엔 제가 더 맛있는 데 데려갈게요. 나는 창밖 파리 하늘로 새를 바라보며 한 줄을 적습니다.
세상은 넓고 진짜 선진국은 시민을 위해 존재하는 그곳, 한국이 우리에게 보여준 가장 큰 인생 교훈이었다. 여러분, 세인트 카트린 고등학교 학생들이 서울에서 겪은 7일간의 변화, 진짜 선진국이 무엇인지 스스로 깨닫게 된 전환의 순간을 길고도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이 이야기가 누군가에게는 자부심, 또 누군가에겐 겸손, 진짜 미래란 무엇인지 고민하게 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주변에 꼭 공유해주시고 K-안경점의 기적과 시민의 품격을 더 많은 세상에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 모두와 함께 이 감동을 나눠주세요. 감동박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